그 외에도 수많은 프리랜드 스타들이
프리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버튼을 눌러줘. 회원증. 예이!
들어봐, 들어봐. 힘낼게, 라비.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켓 프리 채널 반짝반짝 채널. 베스트 프리 채널 반짝반짝 채널. 베스트 샷 채널. 프리티 프리 채널 프리 채 프리파 프리 채널 두근두근 채널. 프리 채널 스타트양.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모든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어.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반짝반짝 우리 함께 샤샤 초코티 버블버블 하트는
눈, 어, 결정!
불렀나? 가자꾸나! 오늘도 프리 채널 시작이다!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프리티켓 이외에 다른 것으로 코디할 때는 초록
슈즈, 바터, 타!
프리티켓, 프리티켓을 스캔하여 코디 체인지에 도전!
오늘은 어떤 코디로 플레이할 것이냐?
프리티켓은 비스듬하게 스캔해줘.
베스트샷 아이템! 이 코디로 코디네이트 결정이다!
팔로우 티켓을 스캔하여 그룹 결성이다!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줘. 친구가 그룹에 참가할 것. 모두 함께 활기차게. 짠! 이 그룹으로 겹 지금 바로 on air! 팔로우 친구가 됐도다. 팔로우 친구 하트. 프리에그 go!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우와! 가자! 트윙클 포즈 프리 채널 코디! 마리아랑 세리는 세계 제일, 아니 우주 제일의 파트너야, 라비! 그룹 멤버들을 소개하겠도다. 모두들 신나게 가보자! 우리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미스테리어스 프리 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하겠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초코 버블티 좋아. 아침에 두근대며 일어나 거울 속 나를 보고 인사해.
도착! 프리에그 캐치 도전!
미소로 환하게 웃는 연습.
요! 고! 모두 모여라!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모두 신나게 가자!
숨 고르기 발걸음도 두근거려. 데이트를 하고 온 우리는
좋아요! 좋아요! 예! 도착! 프리에그 캐치! 간다! 아슬아슬 캐치! 아슬아슬 캐치! 딜리셔스! 행복의 디저트 먹방 시간! 맛있군! 이렇게 계속하자!
나만 두근두근 발렌타인.
Go go!
오늘 밤 정할 말이 있는데 정성 들여 만든 거야 받아줄래. 오늘 힘껏 친구로서가 아니야 언제나 내 곁에 있어 달콤한
도착! 프리에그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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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 캐치! 해피럭키! 프레시 후르츠 바스켓! 도전!
초코 버블티 좋아.
일루미너스 무대 스타트야, 라비. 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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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비. 아이돌 마스코트 체인지. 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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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비. 체인지 완료. 일루미너스 프리에그 변경 오픈.
일루미너스 코디 change! 예이!
삭제! 프리 채널 엘리베이터 도전!
점프!
우와! 출발!
Ocean Mermaid Cruising Ship! 이번엔 어디야?
프리 채널 탈출해서 노래할 거야, 라비.
두근두근거려!
<laughs> 좋다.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반짝 반짝 반짝.
굉장해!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무대 스타트! 반짝! 예! 반짝! 반짝!
일루미너스 무대 최고야, 라비. 이 티켓을 받아줘, 라비.
고마워!
반짝이는 무대 고마워, 라비.
모두의 좋아요 잘 받았다.
즐거운 라이브였어, 라비.
뿅뿅 프리 에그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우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획득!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획득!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라! Super rare! Super rare! 계속 계속 간다! Miracle Free Egg 룰렛을 끝내 오픈! Free Egg 룰렛 종료!
너의 프로필이야. 팔로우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 채널 열심히 할 거야.
지우씨, 오늘은 아주 바쁠 거야.
베스트샷 스테이션 스타트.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빨리빨리 팡! 정말 삼 초를 허비했어, 팡!
프리 티켓 프린트! 모모한 프리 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이야!
예.
짜자자! 짠! 프리 티켓 모모 완성! 프리 티켓을 프린트했도다. 프리 티켓이 나오는 곳을 확인하거라. 프리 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